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한국이 만든 명품 다연장 로켓인 K239 천무가 성공적인 실전을 치렀습니다. 천무를 비밀리에 수입해 운영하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최근 예멘 반군의 공격에 천무를 동원해 반격한 것으로 알려져 대한민국 다연장 로켓의 위력이 만천하에 입증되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성공적인 대비로 인해 천무의 추가 도입에 대한 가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오늘은 실전 경험을 치른 K239 천무 다연장 로켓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이스라엘이 전쟁이 확대되면서 중동 지역 전체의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헤즈볼라가 전쟁 확대를 선언하고 있으며 아라비아 반도 끝에 위치한 예멘 반군도 이스라엘의 미사일과 무인기를 발사하면서 전쟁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사우디는 군사적으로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후티 반군에 대한 군사작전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사우디군의 최전선에 한국산 천무가 활약하고 있는 게 알려지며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지난 4월 사우디아라비아군의 홍보 영상을 통해 천무 수출이 확인된 지 고작 6개월 만에 실전입니다. 덕분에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천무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는데요. 국제 방산시장에서 무기체계는 다양한 항목으로 평가받습니다. 우선 성능이 가장 최우선일 테고 가격이나 심지어 제조국이 어디냐도 중요한 요소인데요. 아무래도 국가 안보에 직결된 게 무기체계이다 보니 외교, 정치적 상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데다 해당 국가의 기술력이 바로 성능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이 개발한 천무가 미국산 하이마스에 밀려 외면받아왔는데요. 그런데 이제 상황이 완전히 반전되었습니다. 중동의 극한 환경에도 첫 실전을 완전 무결하게 성공시키면서 단숨에 미국 버금가는 신뢰도를 확보한 것입니다. 이번 천무의 실전은 지난 11월 12일 사우디가 예멘 북부의 사다 지역을 포격하며 시작되었는데요. 당시 사우디군은 포탄 수십여 발을 쏟아부으며 사다 일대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사다는 예멘 북부를 관장하는 대표적인 교통요지인데요. 더불어 사우디와 최근 휴전협정을 체결한 후티 반군의 주력 부대가 주둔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군사 관계자들은 해당 지역에 후티 지상군은 물론 항공미사일 전력 역시 집중적으로 배치되어 있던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데요. 사우디의 사다 포격은 중동의 혼란을 틈타 분쟁을 재개하려는 예멘 후티 반군에 대한 무력 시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번 불이 붙은 중동의 화약고가 쉽사리 진화되지 않는 모양새인데요. 그런데 최근 이 포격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포격에 사용된 다연장 로켓이 대한민국의 K239 천무라는 정황이 포착된 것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해당 포격이 이뤄진 지점에 대해 주목했는데요. 사다는 후티 반군의 발상지이자 최전선 거점 도시지만 사우디아라비아 국경에서 직선거리로 최소 45km 이상 떨어진 지역입니다. 여기에 사우디아라비아군이 적어도 10에서 20km의 완충지대를 만들어놨을 것이라 예상하면 일반적인 자주포나 견인포로는 타격이 불가능합니다. 더군다나 사우디군은 후티 반군의 미사일 드론 기지를 특정해 타격했는데요. K9급 고성능 자주포에 초정밀 유도폭탄을 사용한 게 아니라면 자주포로 이만큼 정밀한 포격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현재 사우디군이 보유한 자주포로 초정밀 포격은 고사하고 50km 이상 떨어진 후티 반군 주둔지를 공격하기엔 사거리도 턱없이 부족한데요. 그렇기에 대한민국에서 수입한 K239 천무가 유일한 정답이게 됩니다. 지난 2022년 3월 대한민국과 사우디아라비아 사이에 최소 1조 원 규모의 대규모 방산 계약을 체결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우디는 전통적으로 미국과 프랑스의 무기체계를 많이 다수 수입해왔기 때문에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는데요. 일각에서는 사우디와의 계약을 대한민국 무기체계가 국제무대에서 인정받기 시작한 분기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이후 폴란드와 대규모 방산 계약이 체결되었으니 아주 틀린 얘기도 아닌데요. 그러나 정작 당시에는 어떤 무기체계가 수출되었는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사우디 측에서 내용이 발설될 경우 계약을 무효로 돌리겠다는 매우 강경한 요구를 해왔기 때문인데요. 사우디가 천무를 도입했다는 게 밝혀진 건 인도가 끝난 4월의 일이었습니다. 사우디군이 올린 남부 포병부대 격려 영상 속에서 천무 두 문이 실전 배치된 장면이 포착된 것입니다. 예전부터 사우디군은 자신들이 운용 중인 장비 편제를 극비에 붙이며 외부 노출을 극도로 꺼려왔는데요. 그런 사우디군이 의도적으로 천무를 노출했다는 건 실전 배치를 완료했으며 위력을 과시하기 위함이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쉽게 말해 이제 자신들이 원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추었으니 자신 있으면 덤벼보라는 이야기인데요. 폴란드에서도 옐츠 전술 트럭에 K239 천무 발사대를 얻은 호마르 K를 인도와 함께 최전선에 배치했습니다. 미국의 하이마스를 폴란드 북부 방어를 담당하는 제16기계화 4단에 배치하고 호마르 K를 남부 제18기계화 4단에 배치한 건데요. 호마르 K 패키지에 국내 개발한 전술탄도미사일 KTSSM까지 포함되어 있음을 감안하면 러시아 칼리닌그라드부터 벨라루스 서북부 국경지대까지 전부를 사거리에 포함한 것입니다. 특히 호마르 K 사거리의 브레스트 지역은 바그너그룹의 잔당을 흡수한 벨라루스 특수부대 훈련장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것만 봐도 폴란드가 호마르 K에 얼마나 큰 기대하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천무를 도입한 배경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을 텐데요.
사우디군에 배치된 천무는 표준 사거리 45km 내외 230mm 무유도 로켓뿐만 아니라 사거리 80km에 239mm GPS 유도 로켓까지 포함한 풀옵션 패키지입니다. 후티 반군을 포격하기 위한 사거리와 훌륭한 정밀도를 모두 갖추고 있는데요. 실제로 후티 반군은 수십여 발의 로켓을 얻어 맞고도 대응 사격조차 못했습니다. 예멘 후티 반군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발발 직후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을 총동원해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공격이 미군에 의해 가로막히자 지난 10월 31일에는 휴전협정을 깨고 국경지역에서 사우디를 직접 공격했는데요. 사우디군이 천무를 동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입니다. 사우디는 이란이 지원하는 시아파 극단주의 세력과 오랜 시간 소모전을 겪어왔습니다. 사우디에 앞서 UAE가 1조 6천억 원 규모의 천무 도입을 결정지은 것도 마찬가지로 예멘 후티 반군 퇴치를 위함이었는데요. 지금 가장 분쟁 위험이 높은 두 지역에서 미국의 ME-70이나 하이마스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천무를 수입한 것입니다. 차륜형인 천무는 궤도형인 ME-70보다 시속 20km 이상 빠른데요. 게다가 발사 후 재장전 시간 역시 천무가 약 160초인데 반해 ME-70은 260초 이상이 필요합니다. 단순 화력 비교는 비슷하다 할지라도 전투 지속력과 기동성에 있어 천무의 압승입니다. 그나마 천무의 기동력과 비교할 수 있는 건 하이마스 정도인데요. 하지만 하이마스는 공중수송을 위해 로켓 발사대를 한 개로 줄였고 덩달아 화력도 천무의 반토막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천무의 230mm, 239mm 로켓은 기갑 차량까지 관통할 수 있는 집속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데요. 포드당 6발 총 12발의 230mm 로켓을 고작 1분 만에 전부 쏟아부을 수 있는 천무의 능력을 감안하면 7,728발의 자탄이 하늘에서 눈처럼 쏟아지는 것입니다. 심지어 천무는 자동화된 사격 통제 체계를 활용해 1분에 12발을 모두 다른 표적을 향해 발사할 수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천무 수출에도 탄력이 붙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는데요. 특히 중동에서 대한민국 포병 전력의 화력을 한번 경험한 이상 또 다른 개량형 모델 역시 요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교전이 K239 천무의 첫 실전이었음이 밝혀짐에 따라 도입을 검토 중이던 노르웨이, 루마니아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명품 자주포 K9이 국제무대에 집중 조명을 받았던 계기와 굉장히 유사한데요. 또한 KTS-SM 전술탄도 미사일이 천무에 통합되어 300km급 사거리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폴란드뿐 아니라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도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KTSSM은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중동 지역 정세가 불안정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장거리 타격 능력을 확보한 군사력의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핵심 무기 체계로 떠오르고 있으며 천무에서도 쉽게 운영할 수 있도록 통합이 되면서 사우디뿐 아니라 천무를 운영하고 있는 아랍에미리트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무기 체계인데요. 대한민국이 만든 천무와 함께 KTSSM까지 판매될 확률이 높아지며 미국산 하이마스를 뛰어넘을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